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반석성도 여러분, 오늘 거룩한 주일이네요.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를 받으시고 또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활짝 열려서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이런 놀라운 행복하고 축복적인 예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을까요? 어떤 분들은 그렇게 질문합니다. 아니 목사님, 늘 아픈데요. 어떻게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가난한데요. 외로운데요. 늘 무시당하는데요. 죽을 것 같은데요. 사업이 망할 것 같은데요. 남편과 자식이 속썩이는데요. 빚이 많아서 갚을 길이 없는데요. 그런데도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을까요? 예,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습니다. 이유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은 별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일시적으로는 기뻐할 수 있으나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사는 현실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항상 기뻐하라는 이 말씀은 사실은 이 땅에 속한 언어가 아닙니다. 아무리 사람이 노력해도 항상 기뻐하며 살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사는 이 땅은 저주받은 땅이기에 언제나 어두움이 존재하는 그러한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는 이 말씀은 하늘나라 백성에게, 하늘나라에 사는 자들에게, 그래서 하늘나라 용어라는 말씀이지요. 인생을 여러분 한 오십 년, 육십 년 그렇게 살았으면 항상 기뻐하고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을 알만한데도 세상 그 어디에도 이런 비결을 아는 사람을 저는 만나보지를 못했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 그렇다 치고 신앙생활을 수십 년 했다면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만도 한데 그렇게 사는 살, 사람을 쉽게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결론은 항상 기뻐하는 삶은 사람이나 환경에서 찾을 수가 없다는 말씀이지요. 결국은 이 답을 우리는 성경에서 찾아야 합니다. 항상 기뻐하는 삶의 그 비결은 바로 십팔 절에 나와 있지요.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는 삶의 비결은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삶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송가 삼백칠십 장을 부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여러분, 비결은 주님 안에 십자가 앞에 엎드릴 때에 그게 우리 모든 인생의 짐이 풀려나고 어, 풀고 자유케 되는 놀라운 그러한 기쁨의 삶이 있다는 말씀이지요. 여러분, 비결이 먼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가까이 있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주고 계시다는 말씀이지요. 그렇다면 이 주 안에 거하라는 말씀은, 거하라는 말씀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첫째입니다. 성령 충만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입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주 안에 거한다는 것은 바로 성령 충만으로 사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의 반대 의미가 성령의 소멸이지요. 주님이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데, 그래서 우리에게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이 말씀은 먹을 것을 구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성령을 구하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성령 충만하면 첫째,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항상 기뻐하게 사는 것이니 성령 충만을 구하라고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 믿음으로 산다 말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은 사실은 육신의 생각, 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사는 것이고, 영으로 사는 것은 우리의 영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 충만할 때에 우리의 생각에는 안 될 그러한 일들이, 생각들이 성령이 충만할 때에 믿음으로 그 안 되는 것을 이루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령 충만할 때에 믿음으로 못 고칠 질병도 고치는 것입니다. 열두 해를 혈루병으로 앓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이 열두 해를 병 고쳐보려고, 요즘 말하면 뭐 유명한 병원이라는 병원은 다 다녔는데 예, 못 고쳤습니다. 그동안 재산도 탕진하고 너무 지쳐 있던 그때에 주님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때에 이 여인에게 믿음이 생겼습니다. 이 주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누가 이러한 여인에게 옷자락을 만져도 낫겠다는 믿음을 주셨습니까? 성령이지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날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다고 믿게 하실까요? 성령이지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구주라 그렇게 믿게 하실까요? 성령님이 하십니다. 이 모든 일이 성령으로 되어지는 일이죠. 그래서 이 여인이 주님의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그때 즉시 질병이 떠나간 줄 알았습니다. 그 뒤에 주님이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천국만 가는 그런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질병도 세상의 문제도 해결하는 능력이 됩니다. 이 믿음이 어디에서 오느냐? 성령 충만해서 오는 것입니다. 또 이 성령은 아버지의 뜻을 알게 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기도했는데 병이 낫지 않을 때에 성령께서 왜 낫지 않는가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는 사도 바울도 병 낫기를 세 번 간구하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낫지 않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네가 약함에서 강하여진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는 강함을 자랑하는 자가 아니었으며 늘 약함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약할 때에 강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붙잡고 열심히 약하지만 강하신 주님의 역사들을 이루어가는 사도 바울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래서 여러분, 왜 문제 해결만을 자꾸 기도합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을 구하십시오. 성령 충만이 우리를 믿음으로 살게 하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낫게 되고 또 그 믿음으로 성령이 진리로 인도해 주시니 고난 가운데서도 찬송하고 기뻐하며 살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말씀의 충만입니다. 펼쳐놓은 이십 절 말씀, 예언을 멸시치 말고. 여러분, 예언이라 하니까 자꾸 장래에 일어날 것을 점치는 것으로 생각하고 누가 예언한다 그러면 예언 받으러 가자 그렇게 하는데 이 예언이 바로 기록된 성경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 기록된 말씀으로 일하시기 때문에 사실 말씀이 예언입니다. 말씀이 없었던 구약시대에는 이 예언적인 모습이 더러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에 보면 거기 이스라엘 왕 아합이 아람 나라에 빼앗긴 길르앗 라못을 찾으려고 전쟁할 때에 당시 유다 왕인 여호사밧 왕을 끌어들입니다. 그때 여호사밧 왕이 한번 예언하는 선지자들을 불러서 전쟁에 이길 것인지 질 것인지 예언 받아보자 합니다. 그래서 미가야 선지자가 예언을 합니다. 전쟁하면 아합 왕이 죽을 것이다. 그 예언대로 여호사밧 왕은 살고 아합 왕은 아람과의 전쟁에서 죽습니다. 이런 예언적인 그런 사역들은 성경 말씀이 완성되기 전에 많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경이 완성된 뒤에는 오늘날 예언은 이러한 미래를 점치는 기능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에 우리를 바로 잡기 위하여 성령이 예언하시는 것입니다. 너 그렇게 가면 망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오늘날 예언은 말씀대로 살아라고 그렇게 예언의 사역들을 하는 것이죠. 결국 오늘날 예언은 말씀이고 말씀을 멸시치 말라는 것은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말씀으로 사는 자는 말씀이면 충분하고 그 말씀으로 위로를 받습니다. 여기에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이 있다는 말씀이죠. 많은 사람들이 기도에도 응답을 받지 못한다 합니다. 그런데 말씀이 기도의 응답임을 잘 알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랬는데 말씀은 안 받고 자꾸 자기가 원하는 응답을 받으려고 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셨습니까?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예배 시간에 말씀 시간이 바로 기도의 응답 시간임을 여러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를 하셨습니까? 예수 잘 믿게 해주세요. 하늘나라 가게 해주세요. 주님 뜻대로 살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셨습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기도하셨습니까? 그 기도 응답이 뭘까요? 사실은 그 기도 응답이 오히려 부하고 높아지려는 마음을 기도 응답입니다. 오히려 낮아지고 세상 부귀영화를 버리고 하나님을 붙잡게 하시는 응답이 오늘 내 삶에 진행되고 있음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세상 나라에서 잘 살도록 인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안에 하늘나라 백성으로 어떤 형편에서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서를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이제는 고생 끝이구나, 행복 시작이구나 했더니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광야로 인도하십니다. 물 없고 목마르고 또 먹을 것이 없는 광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지니라. 그래서 말씀으로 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먹을 것 환경이 아니라 말씀으로 기뻐하고 만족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말씀 충만하십시오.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말씀으로 위로받을 수 있는 자가 되십시오. 이 말씀이 우리를 항상 기쁘게 하는 근본이 됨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범사에 좋은 것을 취하는 것입니다. 이 세 번째, 항상 기뻐하며 사는 비결입니다. 이십일 절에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이십이 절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범사에 좋은 것, 그건 바로 우리 일상생활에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삶을 뜻합니다. 성령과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여서 좋은 것을 취하라는 것입니다. 감기든 사람에게는 사과보다도 배를 이렇게 먹는 것이 좋겠지요. 우울증 환자는 그늘보다도 밝은 쪽, 햇빛을 쬐는 것이 좋겠지요. 또 마약이 좋을까요? 비타민이 좋을까요? 마약보다 비타민이 좋겠죠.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이 좋을까요? 주일날 낚시하러 가는 것이 좋을까요? 예, 예배 드리는 것이 좋겠지요. 그래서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는 것이 항상 기뻐하며 사는 비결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는 것이 비결입니다. 악은 무엇입니까? 악한 것, 음란하고 사악한 것, 이러한 것들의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몸에 타투하고 그게 뭐가 잘못되었습니까? 유행입니다. 뭐 코에 링을 달고 다니고 다니고 그런 게 뭐가 잘못되었습니까? 합니다. 그런데 그 뒤에 악한 영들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것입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말라 하십니다. 또 술자리, 노름자리가 뭐가 죄냐 하다가 결국은 그 자리에 있다가 노름도 하고 술고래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망할 때에 거기에 살면 같이 멸망하는 이치와 같은 것입니다. 불평하는 사람과 같은 자리에 앉아 있지 마십시오. 그 불평하는 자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늘 긍정적으로 믿음으로 사는 사람과 말씀 붙들고 사는 사람과 함께 하십시오. 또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 비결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게 주신 자녀, 교회, 가정, 나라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 기준으로 좋고 나쁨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준으로는 내 환경이 주님이 주신 환경이기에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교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선교지를 택하여 선교사를 보냅니다. 그 가는 곳이 뭐 부자 나라든지 가난한 나라든지 그 좋고 나쁨이 선교사에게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는 곳이 사역지고 선교지기에 가난해도 기쁨으로 그곳을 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역지다 생각할 때에 어떤 환경 속에서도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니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다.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뭐 가난하든 부하든 그게 힘들든 즐겁든 일체 비결을 깨달은 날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이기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고 항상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다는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며 사는 우리가 되도록 뜻을 세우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게 이십사 절 말씀이죠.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는 말씀이지요. 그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늘 항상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항상 기뻐하며 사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주님 안에가 비결이 있습니다. 늘 성령 충만과 말씀 충만을 구하고 범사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어떤 환경에서든지 감사함으로 살아서 항상 기뻐하라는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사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